안녕하세요. 라희튜브입니다.
네.
오늘은 잠깐만요.
네.
케이팝 데몬헌터스 사자보이즈 앨범깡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구독이랑 좋아요는 빼먹지 말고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시작해볼게요. 고고싱! 여러분, 드디어 데몬헌터스를 완성했어요.
와!
그러면
언박싱을 해볼까요?
네, 이제 소리 지를게요.
자, 다음 소다팝 보여주세요.
네. 소다팝 버전.
왜 인사하려고 안 돼? 여러분 이제 아까 그 말 없이 찍는 것도 찍었고 그리고 다 완성했습니다. 따니네 언니 거를 내가 만들었는데요. 따니네 언니가 그렇게 앞으로도 많이 그런 뭐지?
이런 거 재밌는가?
이런 재밌는 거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은 유튜브에 안 올라오지만 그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